지금은 새벽 일곱 시. 하종이 노고단을 가기 위해 왔습니다. 어제 술 개치 마셨는데 씨. 함양 공무원 정하종과 함께 노고단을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는 지금 노고단을 가는 중이에요.
냐옹. 냐옹 냐옹.
예. 강도 같노?
광민, 강도처럼 입고 왔다 이가.
어? 뭐라고?
강도! 아이, 운전하는데 치워.
예.
예!
정하종은 또 똥 싸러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차를 했어요. 정하종은 유명한 함양 똥쟁입니다. 함양 공무원 정하종. 예.
등산하러 해장하는 광민씨, 여기 한번 쳐다보시죠.
예.
<laughs>
예. 쫑쫑.
야, 옷 정리하는 중. 찍지 마세요.
나는, 나는 해장 등산.
해등.
너는 그냥 등산.
똥등? 똥싸로 등산?
우리 뒤에 어떤 남자 있는데 가서 존나 잡음. <laughs> 예. <laughs>
어떤데? 좀 전문인 포스 나지 않나?
오, 맞네, 맞네, 맞네.
씨발, 이강민 걸음 빨리 걷지 마라.
Let's go. Yes. 노고단 등산 중.
노등.
개쉽노. 기백산 가봤어? 황석산 가봤어? 다 족밥이야. 컷.
상관지를 모르겠어.
아, 나 근데 계속 걸으니까 덥다. 어. 일로 가면 금방인데. 일로 감?
사람은 돌아갈 줄도 알아야 돼.
너무 돌아가는 거 아님?
내려올 때 빠른 길로 내려오자.
와, 개꿀빠네. 앞에 아무도 없어요. 근데 하종이 일로 간대요.
아무도 없으니까 좋은 거라.
내려갈 때 일로 오면 되는데. 내려갈 때 사말 사말 내려오면서 경치 보면 되는데. 예?
내려올 때도 편한 길로 내려올까? 조용.
역시 한파매일 정하죠.
노예담 남자친구가 견제 안 해줘서 한판매일 아님.
이야, 경치 죽이노. 몇 대 지나오면은 이광민, 이광민 부르시면 됩니다.
광민, 광민. 아,
전망대 한번 가볼게요. 예, 안개가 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예, 아무것도 안 보임. 어쩔 건데.
예?
예? 아무것도 안 보여. 과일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일요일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어.
뭐라고?
쉬고 싶어.
예?
돈 많은 백수 되고 싶어.
로또 당첨되면 되지.
노고단 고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남음.
고개라서 그런 거 아니?
그건 고개를 들어서 가면 돼.
들고 있어요. 벌써 한 이백, 이백 명을 제꼈습니다. Yes.
그냥 따이.
따위는 중국 아니?
나는 까오까오.
커트, 커트.
광맹이 중국 개 싫어함.
맞지, 이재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힘이 중요하더라고.
어디?
엉덩이부터 여기까지.
여기? <laughs> 어?
음. 추석 때부터 느꼈는데 너 내 엉덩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네 엉덩이를 좋아하진 않음. 그냥 크다, 이거. 하종이 나고, 하종이 나고 당함 나고 사라졌음. 아, 정하종 계속 편한 길로 갈라 합니다.
편한 거 좋아함.
때로는 어렵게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하종 개뺨!
와다닥. 이거 먹을 때 조심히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입에서 스파크 터짐.
등산도 와다닥. Let's get it. 햇빛이 납니다. 와, 지린다.
예.
어제, 어제 술 개 많이 마시고 오니까 힘듭니다. 심장마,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진짜로, 와.
그럼 내 인공호흡 해줄게.
키스까지 해줘?
키스는 좀.
이야, 죽이네. 이야, 죽이네. 이야, 저기가 노고단 정상입니다. Let's get it. 다가갑니다. 야, 하늘 봐.
하늘이 완전 파란 하늘이네.
김파란 하늘 보고 있나?
하늘 보고 있나?
와, 니 진짜 등산인 같다, 등산인. 이야, 지리다.
이야, 쓰이네.
예. 지리노.
쓰이네.
이야.
이제 우리는 하산 중. 그래.
하산, 하산, 하산.
하산. 뭐라고?
우측 통행인데 길막 존나.
우측 통행인데 길 존나 안돼. 길막 존나 안 돼요. 근데 이거 우측 통행 맞나?
맞지?
하종이가 여기 별로 높지도 않은데 등산 스틱 갖고 등산화 신고 가방 존나 메고 온다고 뭐라 해요.
그건 아니에요.
예. <laughs> 아까 올라올 때 피부 하얀 사람 있었는데 예쁘던데.
이건 커트.
여러분, 등산을 하십시오. 등산하면 예쁜 여자가 조금 있습니다. 예, 힘들면 뒤에서 받쳐주고. 예.
완전 주거니 받거니네.
근데 이런 노고단은 개 쉬운 코스이기 때문에 있지, 기백산, 황석산 이런 데는 없습니다. 아주, 아줌마들만 있습니다.
근데 광민이가 자꾸 기백산, 황석산만 얘기하는데 가본 산이 거기밖에 없어서 그거래요.
<laughs> 아니, 오봉산도 갔어요. 오봉산, 백암산, 천왕문도 갔다 왔어요.
<laughs> 이야,
이제 하산하는데 재미가 없네요. 지금 한 십 분째 내려가는데 지금 <laughs> 입구가 안 보입니다. 조졌습니다.
아직도 안 나와. 이게 말이 돼?
여자가 이쁘대요.
이쁜 건 이쁘다 해야지 뭐.
아, 우리 올 때는 차가 없었는데 지금 차가, 이야, 끝까지, 끝까지 있어요.
와, 올라가다 지치겠다. 올라가다 지치겠다.
이야,
예.
짠. 등산 후 먹는?
내 걸리.
와, 지리네. 이야, 이야.